구미살이 뽑기 도전! 먼저 토큰을 써보겠습니다. 좀만 더 떨어지면 뽑을게요.
3, 2, 1, go!
지금이다! 오, 뭐야? 우와, 이게 뽑히네?
Yeah!
대박, 보석 꼈어요. 근데 구미살이 이게 뭐야? 불가사리 속에 구미호가 들어갔는데 왜 이리 못생겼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누가 예쁜 구미호를 이리 만든 거야?
차라리 죽음을 택할 것이다.
배틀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어디서 공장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 있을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2층. 과연 안개 사라지고, 오! 2층 맞았습니다. 이들아 뭐야. 우리 편 시두스 죽이고 석화까지 망했네요.
Oh, hell no!
아, 또 시두스. 통통기한 만료됐습니다. 마구할망도 부르지만 동상기 살리나 마나. 이렇게 예언기 모이면 불리한데? 큰일 났네요. 하지만 우리에겐 두억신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쌈싸먹기 앤드 그라고 번개 충전. 에? 이게 뭐야? 야, 니네 뭐하는 거야? 두억신이가 꼰대도 아니고 훈계하고 있는 거야? 엥? 두억신이 사라졌어요. 이게 뭐야 진짜. 구묘기랑 샌드맨 유령인데? 어? 진짜 꼰대 발라고 갔는데요? 동상기로 해결하죠. 동상기로 엄청 때리고 있는데 와, 엄청 잘 버팁니다. 꼰대 대박. 버프 동상기가 7대나 때려야 죽네요. 아, 꼰대 또 나왔어요. 우째요 이제. 아, 2층은 오피키언이 소환기를 엄청 뽑아내고 있어요. 저걸 어찌 막나요? 어찌합니까? 어떻게 하나요? 에라 모르겠어요. 빈집털이, 구미살이, 청목형령 좀 막아봐. 청목형령이 막을 수 없겠지만 뭐라도 해봐야죠 뭐. 구미살이는 잘하고 있고요. 2층은 터졌습니다.
Oh no!
구미살이 번개 충전! 어우, 발로 엄청 세네.
오이의 분노 치료해줍니다. 우리도 타워 하나 파괴했고요. 환마기 타임. 그리고 3층엔 OP 제거용 동상귀, 분노 구미살이, 게다가 번개 충전. 에너지가 막 쭉쭉 달아요. 오, OP도 제거했습니다.
좋아 좋아, 더 신나게.
그리고 2층엔 두억신이 and 그라고 쌈 싸먹기. 마구할망이 도와주면 완벽해. 이제 이긴 것 같습니다. 청목평형은 가서 마무리하는 거 도와주도록. 승리! 다음 판 해볼게요. 구미살이는 안 나왔네요. 근데 이름이 구미살이가 뭐야 진짜. 경상북도 구미에 산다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그럼 시두스 가볼게요. 어이쿠, 3층에 동상귀가.
Oh no!
동상귀는 방망이로 두들겨 주고요. 역시 무서운 동상귀. 두억신이 피 남은 거 보세요. 어우 세다. 야저경이라 빙글빙글 어지럽구나. 근데 두억신이한테 한 방이네. 두억신이가 무섭게 성큼성큼 걸어가고 있어요. 치료도 해주고요. 한 대, 두 대, 세 대. 두억신이가 금방 부시겠는데요? 환마기가 막으러 왔지만 아, 이거 상대 안 되죠. 두억이가 손쉽게 이기고요. 야저갱이는 동상기로 막아봅시다. 타워 파괴 성공!
Cool, dude.
그리고 야저갱이 방어 성공!
This better be good.
상대편 지푸라기 나왔고요. 아, 우리는 구미살이 하고 싶은데 진짜 안 나오네요. 불가사리야, 구미호가 기다리고 있다. 어서 빨리 나오그래. 아이고, 동상귀네. 그럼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할매로 시간 끌고 번개! 그리고 청목폭탄! 방어 성공! 아유, 동상귀 또 나왔네요. 시간 끌기용 시두스 출동. 그리고 마구할망과 청목평형.
근데 맞긴 했는데 뭔가 손해 같은데요? 그래도 뭐 구미살이 나왔어요. 구미로 날아가라! 한 대, 두 대 잘 때리고요. 어우, 번개 따가워라. 번개 충전하고요. 지푸라기는 무시합니다. 우리가 더 빨리 부실 수 있어요. 동상기 피해서 1층으로 이동! 지푸라기 방어는 보너스입니다. 구미살이 치료해주고, 아우 좋아요. 지푸라기는 마구할망과 시두스로 방어하고요. 승리! 마지막 판 갑니다. 상대는 야적이네요. 스큐트도 있네? 에? 물량덱인가? 그럼 우린 두억신이 갑니다. 벨라가 세졌으니 할매로 막습니다. 벨라한테 한 대도 안 맞고 제거했어요. 시두스 너도 가라. 구미살이 합체! 시두스가 저 고스트들 석화시켰고요. 두억신이는 그 틈에 해치우기. 물량덱이라서 약한 고스트만 나와서 두억신이를 막을 고스트가 없네요. 두억신이 방해 없이 쭉쭉 잘 가고 있어요. 2층에 구미살이, 그리고 날아가라! 한마기가 왔지만 구미살이한테 안됩니다. 오, 구미살이 분노 치료해주고요. 분노 유지 좋습니다. 분노 클이라서 엄청 빨리 부셨어요. 와, 먼저 시작한 1층 두억신이보다도 빨리 부셨습니다. 3층은 동상기 가겠습니다. 그리고 번개 충전! 제아국대적이 나왔지만 낙뢰 쏘고 동상기 따기 한 대로 집에 보냈습니다. 역시 무시무시한 동상귀. 벨라가 나왔지만 벨라야 늦었어. 아니, 벨라도 번개 충전? 아, 동통기한 끝났었네요. 그러니까 지지. 그러면 구미로 가라! 승리! 오늘은 구미살이를 뽑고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구미살이 좀 못생겼지만 분노클이 엄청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Bye, have a great time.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